다음 체루카. 지금 쉴드 때문에 이스를 쓸 거예요. 하지만 저에게는 두 명이 있다는 거. 그렇지! 와! <laughs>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신규 영웅 폴리티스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폴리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외형이 또 마음에 들으셔서 지금 현재 좀 많이 뽑은 상태인데요. 근데 최근에 나왔던 영웅들에 비해서는 뽑으셔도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한 영웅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게 막 범용성이 좋은 영웅은 아니에요. 아레나, 특히 실레나 전용 영웅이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일단 범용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세팅컷이 여태 나왔던 영웅들 중에서 가장 낮습니다. 제일 낮아요. 그래서 만약에 에린이 분들이 아레나를 입문하는데 뭐 속도 턴잡이 될 때 좀 많이 힘드시다 그랬을 때 선택하면은 굉장히 좋은 영웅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범용성은 좋지 않아요. 상시 픽할 수 있는 영웅은 아닙니다. 그 부분 꼭 염두를 해주시고 폴리티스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폴리티스는 화염 속성의 오성 마도사 영웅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효과 적중이 생각보다 높게 되어 있어요, 별자리가. 그래서 세팅을 하실 때 좀 많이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세팅 자체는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일단 스킬 설명부터 드리고 진행할게요. 일단 일스 같은 경우에는 별의 부름, 최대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일 턴간 기절을 발생을 시킵니다. 이스, 엘리트, 보스가 아닌 적, 그러니까 유저예요, 유저. 피브이피 말하는 겁니다. 행동 게이지 증가 효과를 오십 퍼센트를 감소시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라츠가 행동 게이지 백 퍼센트 땡기면은 폴리티스가 있으면은 반박이 안 와요. 어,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동일한 이름의 패시브 효과가 중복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행동 게이지 감소 효과를 중첩시켜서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제일 높은 효과만 적용이 돼요. 그리고 저기 공격이 아닌 스킬을 사용하면요, 평정이라는 스킬이 추가적으로 나가는데요. 평정은 이스에 한 번씩 즉 이제 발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엘레나 생각하시면 돼요. 엘레나. 엘레나 같은 경우에도 이스, 축복받은 대지, 이게 이 턴에 한 번씩 나가거든요. 아, 엘레나의 마도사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마도사는 마지라를 못 끼잖아요. 그래서 그 효과를 안에 넣어주지 않았나. 평정을 사용하면은 적 전체를 공격하여 강화 효과를 일 턴 감소시켜요. 그리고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삼십 퍼센트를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냐면, 상대방이 행계를 땡겼어요. 뭐 보라츠라든지. 그러면은 바로 패시브 때문에 행계가 많이 땡겨지지도 않고, 난 평정이 나가서 평정이 나가서 행동 게이지 증가하면 다음에 삼스로 바로 역관광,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다음 마지막 삼스, 스타폴 최대 백 퍼센트의 확률로 이 턴간 명감이랑 강화 불가를 발생시킵니다. 쏠쏠한 효과죠. 네, 스킬은 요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뭐 복잡한 스킬은 아니고요. 좀 직관적으로 좀 확인 가능한 그런 스킬들이에요. 스턴 걸고, 강불에 명감 걸고, 상대방이 공격이 아닌 스킬 사용하면은 행동 게이지 증가하고, 어, 요런 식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폴리티스는 세팅을 두 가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하나는 단발형 세팅이 있고요. 그리고 지속형 세팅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차이가 뭐냐면, 단발형은 세팅 컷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에린이 분들도 와이번만 돌고 있다면 부랴부랴 써, 세팅해가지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속형 같은 경우에는 챙겨야 되는 능력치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에린이 분들 세팅하기 좀 힘들고, 요거는 좀 장비 있으신 고인물 분들이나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세팅이 될 것 같네요. 장비 세팅은 속도 면역을 무조건 끼셔야 됩니다. 속도 면역을. 대신에 어 제가 반격도 사용을 해봤거든요. 제가 반격 같은 경우에는 얘 자체가 생존기가 없어요. 그래서 충분히 지켜줄 수 있는 영웅들을 채용하지 않으시면은 금방 급사합니다. 그래서 반격 세팅은 좀 효율이 좀 떨어지는 부분을 보였고요. 하지만 그래도 반격 세트를 통해서 상대방의 스턴, 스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스턴을 걸어서 괴롭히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에린이 분들은 반격 세팅은 힘들기 때문에 속면을 주세요. 반격 세팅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스펙이 되시는 분에 한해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장비 능력치 우선순위는요. 일 순위는 일단 속도입니다. 속도는 높게 하실 필요 없어요. 이백이십에서 이백오십 사이. 물론 자기가 더 높게 할 수 있다면 높게 하셔도 되는데, 속도템이 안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속도 세팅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효적. 효적은 당연히 최대한 높게 해주셔야죠. 만약 상대방이 저항이 높다면은 자기가 적중을 많이 안 올렸다면 당연히 디버프가 안 들어가니까 어, 이런 부분들은 자기 장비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아, 반지 같은 거를 효적 반지를 주시면은 좀 많이 땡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생방 같은 경우에는 단발형 세팅에서는 필요 없어요. 단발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쉬운 세팅을 해서 그냥 잠깐 한 방에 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생방까지는 챙겨주실 필요 없고요. 지속형 두 번째 세팅, 지속형을 가셨을 경우에 그때 생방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속형 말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따로 생존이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자기 그 장비로 생방을 챙겨서 좀 전투를 지속적으로 끌어가는 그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아티 같은 경우에는요, 가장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아티는 시만과 이엘라 그리고 시라렌 정도가 될 것 같네요. 폴리티스 같은 경우에는 이 이스가 또 타격형이에요. 타격형이라서 광역 계속 딜을 넣거든요. 삼스, 이스. 그래서 debuffer로 계속 괴롭혀주는 그런 역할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딜 세팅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개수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해서 장비 세팅이랑 아티 추천까지 해드렸고요. 그럼 다른 세팅을 만약 하겠다. 속적. 그러니까 얘기 많이 나왔었어요. 어, 속면 말고 속적 쓰면 안 되나요? 속적을 쓰실 거면은 속도가 빠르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세팅 컷이 너무 높아지고요. 그러니까 받아치는 역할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폴리티스는 상시 픽, 이제 상대방을 픽할 때, 그러니까 아레나를 이제 하시잖아요, 실레나. 그럼 항상 뽑을 수 있는 그런 영웅이 아니에요. 조커 픽으로 쓰셔야 됩니다. 굉장히 조커 픽으로 쓰셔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 상대방이 뭐 보라츠라든지 이스 행동 게이지, 보라츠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불디카 또미 조합 많이 쓰시잖아요. 불디카라든지 아니면은 뭐 또미라든지 상대방이 이제 실레나에서 이런 조합을 골랐을 경우에 그걸 카운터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실레나에 사용했을 때 이런 조합을 고르신 분들한테 굉장히 타격을 많이 줬어요. 그러니까 debuffer 속도 덱에는 힘을 못 써요. debuffer 속도 덱에 힘을 못 쓰고 상대방이 행동 게이지 증가형 속덱을 쓰셨을 경우에 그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폴리티스는. 간만에 우리 초보자분들이 아레나에 입문을 하신다면은 스펙컷이 낮아서 그나마 사용이 가능한 그런 영웅으로 좀 나온 것 같고요. 대신에 지금 책갈피를 많이 아껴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뽑아라 라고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갈피가 여유가 있고 내가 운이 진짜 너무 좋다, 한 번에 뽑을 수 있다, 뭐 열 번 만에 뽑을 수 있다, 이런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그래도 뽑아두시면은 사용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폴리티스 리뷰 영상이었고요. 리뷰 끝나고 나서 실레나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폴리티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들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방송 오셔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찌저찌 하다 폴리픽을 하긴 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누구 밴해야 되나? 상대방은 적케이 밴할 것 같고 집빌 밴합시다. 그렇지. 오케이. 예측 성공. 다음 폴리티스 과연 여기서 캐리를 할 수 있을지.
<laughs> 재밌네.
멜텐의 선턴입니다.
환상 속에서 눈물 흘리렴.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어우, 저항 높아요. 쟤들 일단 무조건 삼스 쓰겠죠?
모두에게 적의 숨을 끊어내.
삼스 쓰면은 이제 폴리티스가 올라옵니다.
나눠줄게.
예상했던 반응이네요.
자, 이스 패시브 터지고요.
번개보다 빠르게.
그렇지. 셀린도 같이 날아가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다음 폴리턴. 행계 땡겨져서 올라온 거예요. 다음 바로 삼스. 명감 걸겠습니다.
당신은 제 것이 필요하지 않아요.
오케이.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
딱 명감 걸렸죠, 지금? 딜러만. 그 다음에 나락 삼스.
무너져 내려라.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날아가는 게 하루만은 아닐 텐데.
자, 멜텐은 이스. 아, 샬로 이거 뭐 못 해보고 죽겠는데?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찢어버려.
지금 폴리티스 아티 시망 끼고 있어요, 시망.
누구 없나?
당장 해결해줄게.
어. 또 내 차례라고?
자, 가자, 셀린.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 다쳐도 난 모른다.
방해하지 마세요.
다음 폴리티스로 스턴. 그렇지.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시고 보았습니까?
아이고, 지지.
모든 자가 결국 내 앞에 무릎 꿇는 모습.
어, 이런 상황에서 진짜 괜찮네. 행계도 억제시키고, 어, 셀린이랑 폴리티스 같이 고르니까 어, 케미가 괜찮은 것 같아요.
얘들아, 준비해.
조커 픽으로. 자, 상대방 속덱 나왔고, 이 상태에서 폴리랑 셀린 같이 골라볼게요.
응? 또 내 차례라고?
아무것도 모르면서
일단 체루칸 살려놓을 거예요.
선사할 것은 파멸뿐.
집빌. 집빌 밴하면 될 것 같은데. 세리스. 집빌 밴. 자, 풍수 밴이에요. 아, 그러게. 집빌 살려놓고 그 집빌 패시브 터지는지 그거 확인할 걸 그랬다.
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
자, 세리스 삼스 날라오고요. 삼스 쓰죠.
도전 정신은 칭찬해줄게. 각으로 잔뜩 때려주지.
다음 체루카. 지금 쉴드 때문에 이스를 쓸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하지만 저에게는 두 명이 있다는 거. 그렇지! 와! <laughs> 이거 뭐야!
방해하지 마세요.
와. 그니까 볼디카 쉴드 믿고 쓴 거예요.
당신은 제 도시.
쉴드 믿고 썼는데 지금 카운터가 두 명이나 들어있죠.
필요하지 않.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시시한 상대로군. 이번엔 내 승리다!
와, 이제 속덱은 다 잡겠네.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 과거도 미련도 망설임도 이걸로 모두 끊어내겠다.
게다가 지금 명감도 다 걸려있죠.
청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어, 이런 식으로 흘러가네요.
호흡을 알겠다, 오버. 그만 돌아가. 이만 포기하시죠.
진짜 속도덱 상대로는 최고의 조합인 것 같습니다. 진짜로.
위기 상황이야.
여기서 스턴. 어, 바로, 아, 죽었네요. 그리고 일스 스턴 확률이 낮지가 않아요.
가볍게 한번 차!
어라? 내 차례인가?
가자, 셀린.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 다쳐도 난 모른다.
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
얘들아, 준비해.
스턴? 와, 스턴 진짜 잘 걸리네.
죽음이 깃든 땅으로. 부족한가?
자, 이렇게 해서 폴리티스 한번 제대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어, 괜찮네요.
신세는 인형들의 있어야죠.
생, 생각보다 진짜 속덱 잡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상대방도 밴 픽할 때 좀 힘들어지고.